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불륜 장소 변천사, 지는 곳 대 뜨는 곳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불륜 장소는 여러 신문기사 및 카페, 설문조사를 토대로 작성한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불륜 장소 변천사, 지는 곳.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 top5로 꼽혔던 곳인데요. 경기도 하남의 미사리, 서울 북악산의 팔각정, 고양시 행주산성, 시흥시 오이도, 인천의 월미도입니다. 1990년대 불륜 장소로 각광받던 대표적인 장소는 미사리를 들 수 있는데요. 미사리 카페촌이라는 이름으로 군락이 형성될 정도로 1996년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라이브 카페는 인기가 매우 높았습니다. 경기도 하남시 미사리에서 팔당으로 이어지는 길목에 100개 가까이 들어서 있던 카페는 평일이나 주말 가릴 것 없이 손님들이 들어찼습니다. 카페 앞 도로에 늘어선 자동차들을 상대로 호객행위를 하며 정리하는 주차요원들의 모습도 진 풍경이었죠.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음료값을 두세 배 높여받아도 자리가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라이브 카페의 경쟁력은 인기 가수 섭외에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당시 인기 가수 출연료는 30회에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 수준이었다고 해요. 인기 가수뿐만 아니라 무명 가수도 카페 자체의 오디션을 통해 공연 기회를 얻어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가수들의 등용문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2000년대 초반부터 미사리 라이브 카페 인기가 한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미사리 일부 지역이 2009년부터 보금자리 주택 시범지구로 선정되어 성업하던 카페들이 문을 닫고 나가야 했습니다. 과거 분위기 있는 카페와 음식점이 줄지어 있던 조정 경기장 앞 대로변은 가족 단위 외식 손님이 많이 찾는 식당으로 변모했습니다. 과거 미사리는 데이트하기에 최적화된 장소였다고 해요. 서울에서 미사리를 지나야 경기도 양평, 가평 등지로 나갈 수 있고 강변이라 분위기도 좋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전에는 라이브 카페존이 형성되어 있어 언제든지 라이브 음악을 들을 수 있었고요. 하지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사리 인근 카페 매니저 손모 씨는 옛날에는 열이면 열 다 커플이었다. 그중 중년 남녀가 다정하게 오면 100% 불륜이라고 보면 됐다. 요즘은 80%가 가족 단위 손님이라며 인근이 식당으로 바뀌면서 우리도 인테리어를 새단장했다.
예전에는 카운터에 앉아있어도 손님이 앉아있는지 나갔는지 볼 수 없을 정도로 은밀한 구조였다. 큰 소파는 모두 버리고 젊은 감각으로 꾸몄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요즘 가게를 찾는 중년의 커플이 되레 바뀐 인테리어를 보고 나가기도 한다. 워낙 가족 단위 손님이 많아지다 보니 불륜도 당당하게 저지르는 이들만 미사리를 찾는 것 같다. 슈퍼카를 끌고 나이 어린 여성을 데리고 오는 중년의 남성들은 오픈된 공간에서도 주눅들지 않더라고 말했습니다. 과거에 각광받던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 top 5로 꼽히던 장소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북악산의 팔각정, 경기도 하남의 미사리, 고양시 행주산성, 시흥시 오이도, 인천의 월미도라고 합니다. 이곳의 공통적인 특징은 인적이 드물고 주차 공간이 넓다는 거예요. 또한 산이나 강, 바다와 인접해 있고 서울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이 있으며 무엇보다 멀지 않은 곳에 모텔촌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곳이 불륜의 메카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장소가 바뀌게 되었어요. 그럼 요즘 뜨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2000년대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 top 5. 파주 헤이리, 포천 광릉수목원, 의왕시 백운호수, 시흥시 물왕저수지, 아라뱃길. 먼저 첫 번째 파주 헤이리 볼게요. 과거에는 조금 촌스럽더라도 보안이 유지되는 공간이 인기였다면 이제는 젊은 감각과 은밀한 데이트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 hot place로 떠오른 거예요. 서울 남동부에 미사리가 있다면 반대편인 북쪽에는 파주가 있죠. 파주 지역 역시 서울 인근 지역으로 교통이 좋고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아 오래전부터 불륜의 성지로 꼽혔던 곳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임진각 일대에서 불륜 커플들이 많이 목격되었다면 요즘에는 그 행동 반경이 넓어졌다고 합니다. 통일동산 인근에는 모텔촌이 형성되어 있고 임진각 뒤편에는 아기자기한 볼거리 많은 평화 누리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사진을 찍으러 파주 일대를 자주 간다는 김모 씨는 늦은 시간에 평화 누리공원 주차장에 가면 김이 서린 자동차를 볼 수 있다. 처음 파주를 찾았을 땐 외딴 곳에 24시간 영업하는 음식점들이 있어 의아해했는데 인근 모텔이 환하게 불을 밝힌 걸 보고 이해가 갔다고 말했습니다. 불륜 커플 사이에서 뜨는 hot place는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아담한 동네 곳곳에 분위기 좋은 카페와 레스토랑이 들어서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명소입니다. 그런데 유명세를 타면서 임진각 등지에서 데이트를 즐기던 불륜 커플들이 모여든 것이죠.
두 번째, 포천 광릉 수목원. 수도권 북동부 불륜의 메카는 포천이라고 합니다. 포천시 소흘읍에 있는 광릉 수목원에서 고모리 저수지로 이어지는 길목이 불륜 커플들에게 최적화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광릉 수목원에서 고모리 저수지로 향하는 길 가운데는 모텔촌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또한 저수지 인근에는 장어나 오리 등 건강식을 파는 식당이 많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의왕시 백운호수와 시흥시 물왕저수지. 수도권 남서부에는 이름난 불륜 장소가 몰려있는데요. 바로 의왕시 백운호수와 시흥시 물왕저수지입니다. 여기는 저수지나 호수가 많고 서해안이 인접해 있어 사람들의 눈을 피해 데이트를 즐기는 불륜 커플들이 오기에는 딱인 거죠. 안산에 거주하는 한 주민은 안산 주민들한테 드라이브 코스 하면 백운호수다. 언제 가도 중년 커플을 많이 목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주민은 한번 친구들과 바람 쐴 겸 놀러 나갔다가 다신 찾지 않는다. 밥 먹는데 뒤에 앉은 중년 커플이 어찌나 쪽쪽대던지 <laughs> 보는 눈이 별로 없어 대놓고 데이트하는 것 같더라고 설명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 아라뱃길. 수도권 서부권에서 떠오르는 것은 아라뱃길입니다. 과거 인천 지역 불륜 명소인 월미도는 여전히 중년 커플들을 자주 볼 수 있지만 요즘엔 아라뱃길을 찾는 불륜 커플이 많다고 합니다. 이곳은 자전거길이 잘 정비되어 있고 밤에는 야경 또한 멋지다고 하는데요. 평일 낮에는 자전거를 타다 눈 맞은 중년 커플들이 함께 라이딩을 즐기거나 그늘막이나 텐트를 가져와 한낮에도 낯뜨거운 스킨십을 하는 커플도 상당히 있다고 해요. 가족과 함께 아라뱃길을 찾은 한 남성은 두 돌 된 딸을 데리고 나갔는데 민망해서 눈을 둘 데가 없더라. 중년 남녀가 그늘막을 치고 누워서 허벅지를 만지고 안고 별짓을 다 하더라고 경험담을 털어놨습니다. 최근에 불륜 메카로 떠오르는 수도권 지역들, 좀 전에 말씀드린 광릉수목원이나 백운호수, 물왕저수지, 아라뱃길, 파주 헤이리 등지 이런 분들은 분위기 좋은 카페와 자연환경을 보며 힐링도 하고 주변에 모텔이 또 밀집돼 있어 불륜 커플들이 자주 찾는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불륜 커플이 특정 지역만 찾아 데이트를 즐기는 경향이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요즘에는 어느 곳이든지 배우자의 눈에 띄지 않는다면 번화가도 거리낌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 신촌이나 강남 등지에는 젊은이들이 주로 몰린다는 점을 역이용해 데이트를 즐기는 중년들도 많다고 합니다.
어느 대학생 이모 씨는 신촌 모텔촌에 가면 대학생들이 집에 돌아가는 저녁 시간에 모텔로 들어가는 40, 50대 중년 남녀를 많이 볼 수 있다. 요즘은 정말 장소를 가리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모 씨는 얼마 전에 공부하러 서울 강남에 있는 북카페에 갔는데 옆에 중년 커플이 마주보고 앉았다. 다들 공부하니 소리내서 대화는 하지 못하고 몸의 언어로 데이트를 즐기더라. 수더분하게 생긴 여성이 하의를 벗더니 발로 남자의 다리를 쓸어내리며 유혹했다. 신경 쓰여서 공부를 하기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불륜 장소 변천사, 지는 곳 대 뜨는 곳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지는 곳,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였던 top5, 경기도 하남의 미사리, 서울 북악산의 팔각정, 고양시 행주산성, 시흥시 오이도, 인천의 월미도예요. 요즘 뜨는 곳, 2000년대 불륜 커플의 데이트 장소 top5, 파주 헤이리, 포천 광릉 수목원, 의왕시 백운호수, 시흥시 물왕 저수지, 아라 백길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